좀 갑자기 홍보 담당을 맡게 돼가지고 좀 어떻게 일을 해야 되나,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은데, 마침 좀 홍보 담당한 지 첫날에 홍당모 모임에 좀 가고, 홍보 담당자라면은 어떻게 일을 할까 이런 고민들을 좀 같이 풀어낼 수 있겠다 싶어서 그나마 좀 위안이 되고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때 많은 이야기는 나누지는 못했는데 이 홍보 담당자도 좀 많이 있고 좀 비슷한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각 여러 가지 고민들을 좀 어떻게 풀어나갈까 이것들은 또 이제 워크숍 때 또 함께 또 해나갈 수 있겠다 싶기도 하고요. 네. <clears throat> 지금 당장 해야 될 게 소식지도 만들어야 되고요. <laughs> 또 이제 기관에서는 이제 팜플렛 또 이제 또 만들어내는 상황이라서 또 어떻게 만들어낼까 이것도 좀 고민이기도 하고, 올해는 제가 이제 홍보 담당자인데 작년에는 제가 이제 TFT 팀원이었거든요. 근데 전 담당자도 많이 어려워했던 게 내부적으로 또 동료들과 어떻게 이런 가치를 또 모아내고 또 함께 할 수 있을까. 그러니까 저도 이제 팀원이었고 이제 담당자는 아니었는데 사업이 좀 부차적으로 좀 되고 좀 우선순위에 밀리고 이런 가운데서 전체 일꾼들과 함께 어떻게 좀 잘 마음을 모아갈까 이런 것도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팀 막내인데 대부분 이제 선배들도 많이 있고, 또 선배들도 또 연차도 많잖아요. 이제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또 부탁을 드릴까? 다들 바빠 보이는데 또 어떻게 잘 함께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고민이긴 해요. 네. 그러니까 저는 무슨 사업을 하든 사회사업에 임하는 데 있어서 나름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. 그러니까 작년에 입사할 때도 저는 어떤 사업을 해도 이 두 가지는 가져간다라는 생각이 있는데, 이거는 좀 당사자가, 우리가 만나는 당사자가 사업의 주인이 되면 좋겠다. 이것과 또 지역사회가 좀 공동체가 좀 함께 좀 잘 더불어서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다. 이런 두 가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기관의 미션과 비전도 되게 중요하죠. 저기 입사할 때 면접 볼 때, 복지관의 미션과 비전이 무엇일까 이렇게 외우고 면접도 받고, 일을 하면서도 저는 미션과 비전대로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했거든요. 홍보 사업도 마찬가지라고 봐요. 제가 생각하는 사회사업의 기준, 그 다음에 복지관의 미션과 비전, 이것들을 잘 녹여내야 되겠다. 그러기 위해서는 홍보 사업 안에 당사자도 잘 녹아져 있고 지역사회 이야기도 좀 잘 녹아져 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랑 비슷한 이제 신입 연차나 이제 얼마 안 된 분들하고도 많이 오겠죠. 그러면은 함께 이야기도 좀 나누고 같은 고민도 좀 나누고 어떤 일을 하는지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요.
반면에 좀 연차가 오래되거나 또 홍보 사업을 또 오래 해오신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일을 해왔는지, 왜 그렇게 일을 하셨는지, 또 어떤 일들을 또 구체적으로 또 해야 될지 이런 또 생각, 꿈, 이런 것들도 한번 나누고 싶어요. 네. 30명의 이제 가량 정도 되는 이제 참여자분들인데요. 한 번의 만남이지만 또 사회복지계 안에서는 또 여러 번 만날 수 있는 또 귀한 인연이 될 수 있겠다 싶어요. 그래서 같은 홍보 담당자로서 또 귀하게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좋은 동지, 동료가 되면 좋겠습니다. 네.